누나. <laughs> 아, 진짜 사람 되게 많다. 아, 너무 보기만 해도 막, 어, 피곤해. 음, 음, 누나랑 이렇게 데이트하는 거 너무 좋아. 아, 되게 좋아. 엄청 좋아. 어, 음, 몰라. 말하기 좀 힘들게 좋아. 음, 어, 표현이 좀 힘들어. 음, 음. 누나 손, 응? 손, 손 줘. 손 줘. 응. 잡고 가게. 음, 손 잡고 갈래. 음, 되게 좋아. 누나 손 너무 좋아해요. 음, 음, 뭘 꼼질거리긴. 어, 좀, 음? 손 잡았으면은, 어, 좀 손, 음? 꼼질거릴 수도 있지. 좀 만지고 하고도. 응? 딱 진짜 정직하게 딱 잡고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하나? 참. 아, 몰라. 이런 팔짱 낄 거야. 응. 어, 뭐. 아이, 커플끼리 팔짱도 못 껴. 아니, 사람, 사람 많은 게 뭐. 아니, 저 사람들이 다 우리 신경을 쓸까? 어, 저, 저기 앞에 저 커플도, 어, 팔짱, 어? 저, 저, 저 커플은, 어, 여자친구가 먼저 이렇게 팔짱 끼는데, 나는 맨날 내가, 어? 누나한테 애걸복걸해가지고, 어? 이러고. 그건 너무해. 너무해. 음, 맨날 안 해준다. 바뀌라고, 어? 그러고. 아, 안에서, 안에 집 막 그렇게 실내에서 해주는 거에 반만큼만 해도, 어? 휴, 반만큼만 해줘도 좋겠네. 아니, 음, 아, 몰라, 팔짱은, 팔짱만 끼자. 응. 응. 이 다음엔 좀 걷다가, 음, 주변도 둘러보고 해요. 음, 누나랑 같이 있는 거면 다 좋아. 음, 누나랑 있는 거면은 이렇게 그냥 걸어 다녀도 좋아. <laughs> 음, 근데 나 음, 더 좋게 해주면 안 되나? 응? 더 좋게 어떻게 했냐? 어떻게 했냐면 딱 안아줘. 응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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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, 아, 가지 말고, 가지 말고. 아, 갑자기 쌩 가버리고 그래. 진짜. 응? 아니, 아니, 길거리 어차피 커플들도 많은데. 좀. 아니, 내가 뭐, 막, 어? 야, 시시하장, 어, 한, 한 걸 막 하자 그래, 내가? 어, 손 잡는 것도, 어? 간신히 하고, 막, 어? 팔짱도 간신히 하고. 하다못해 앉는 것도 간신히 해요. 아, 간신히도 아니야. 이렇게 가버려, 막. 아, 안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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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건 협박입니다, 누나. 안아주시죠? 아, 안아줘. 안아주세요. 응? 안아, 안아줘. 아니, 아니, 이렇게 데이트, 진짜 데이트, 이렇게 데이트도 되게 오랜만인데. 안아주지도 않고, 손도 간신히 잡고, 팔짱은 내가 어거지로 막, 어? 누가 보면 납치하는 줄 알겠어, 뭐, 어? 어, 내가 누나 팔 이렇게 꽉 잡고 가서, 누가 보면은 이거, 어, 남친 여친이 아니라 납치범과야 피해자야, 그냥. 아까 안아줘. 응? 안아주세요. 날 안아주세요. 응?
안아줘. 응. 아, 진짜 딱 한 번만. 응. 아, 나 지금 힘이 너무, 아, 너무 많이 걸어서 힘이 없. 아, 쓰러질 것 같은데. 여기, 어, 여기 쓰러지면은 길바닥에 이렇게 쿵 하고, 어, 머리도, 어, 막 다치고 막 그러다가 잘못해서 막 피철철 나오고 그러다가 막 쓰러져서 액! 막 이럴 것 같은데. 안 안아주잖아. 응, 안아줘. 응. <laughs> 안아줘. 응. 진짜 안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. 응. 어딜 빠져나가게. 못 빠져나가. 음, 이렇게 어, 딱 붙을 줄 알아야지 커플이. 치, 밖에서는 밖에서는 아주 플라토닉 러브야 그냥. 난, 난 저거 뭐야 에, 에로 에로스틱 에, 에로틱 그 그 그 어 어 뭐였지? 아무튼 난 육체적 사랑이야. 음. 아, 물론 정신적 사랑도 있지만, 아, 몰라, 육체적 사랑 짱짱. 응. 이렇게 안고 있는 거죠. <laughs> 어, 누난 나 안는 거 싫어? 나랑 막 살도 닿기 싫어? 지금은 살도 아니고 이렇게 옷길인데 내 온기가 그냥 싫어 막. 내 온기가 싫은 거야. 이제는 이젠 그냥 내가 근처에만 가도 싫어. 음, 아니지? 아니면 이렇게 안아줘야지. 음. 쓰다듬어줘. 아니, 안고 있는데 안 쓰다듬는 게 말이 돼? 갑자기라니. 안, 안는 거랑 보너스지. 쓰다듬기는 누나가 어, 안 하는 거지. 눈치 없이. <laughs> 음, 눈치 없이 안 하는 거지. 원래 딱, 어, 안고 난 다음에 쓰다듬기가 그, 그거야, 그거. 그 코, 코스, 코스. 아, 아, 어? 아니, 세, 세트, 어. 세트란 말이야. 아, 아, 쓰다, 쓰다듬기, 쓰다, 쓰다듬기 또, 쓰다듬기도, 어, 또 내가, 어, 이렇게 따내야 돼. 안 해주고. 내가 볼 때는, 내가 진짜, 막 바이어랑 이렇게 해가지고 계약 따내는 것보다 자기한테, 어, 이렇게 스킨십 얻어내는 게 더 힘든 것 같아, 아주.
음, 아니, 쓰다듬, 아니, 그래, 앉는 거는 이렇게, 어? 대놓고 이렇게 보인다 해. 근데 쓰다듬는 거는 그냥, 어? 누나가 이렇게 어깨에다가 팔 이렇게 슥 해가지고, 어? 손 좀 올려가지고 머리 이렇게 해도 되고, 어? 볼따구 이렇게 쓰다듬어줘도 되고, 응? 이렇게, 어, 제가 옆구리 이렇게 딱 안아줘가지고, 이렇게 해서 옆구리 이렇게 쓰다듬어줘도 되는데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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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말을 그렇다면 이렇게 많다 이거지. 어, 자기는 안 하잖아. 누나는 안 해. 누가 보면은 남남이야 아주. 남매지 아주. 남매 닿지도 않아. 그냥 옆에 옆에 서 있기만 해. 아주. 아, 물론 진짜 남매는 옆에도 안 있나? 음, 아무튼. 음, 음. 아, 쓰다듬어줘. 쓰, 쓰다듬어줘. 아, 쓰다듬어주세요. 음. 네, 쓰다듬어주세요. 네, 제발. 응? 응. 음, 음, 좋아. 좋아, 좋아. 누나 좋아. 좋아요. 음. 아, 누나 손길은 진짜 닿을 때마다 좋아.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음. 자기가 안아주고 쓰다듬어주고 이러면은 나 진짜 막, 어? 큰일 나. 진짜 너무 좋아서 막 쓰러져. 진짜. 지금처럼 이렇게. 으, <laughs> 음. 음, 응? 솔직히 만족은 아니지. 음, 조금 더 오래 하고 이러면 좋은데. 완전히 만족은 아니지. 음. 아니, 다른 커플들은 서로 막 못 붙어서 안달인데, 누나는 나랑 못 떨어져서 안달이. 치. 아, 뭘, 씨, 참기는 뭘 참아요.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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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참아? 좋으면 참지 말아요. 치.
아니, 이렇게요? 그, 평소에는 어, 귀엽다, 귀엽다, 잘만 해주더니만, 밖에 나가면은 아주 딴 사람이지, 딴 사람. 왜 아주, 어, 일행도 아니라 그러지, 어디 가서는. 응? 진짜 미워. 씨. 음, 음, 좋아. 누나랑 이렇게 데이트하고, 이렇게 스킨십하고, 너무 좋아. <laughs> 헉, 맞아. 누나, 뽀뽀해줘. 응. <laughs> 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런. 아, 그거를 그렇다고 그렇게 가버리냐, 진짜, 진짜, 진짜. 아니, 급한 일인 건 맞았는데? 내가 막, 어, 또 뽀뽀가 충전이 안 돼서 이렇게 또 쓰러지, 쓰러지, 쓰, 쓰, 쓰러진다. 으, 으, 으악, 쓰, 쓰러진다. 어, 어, 누, 누나, 나 막, 어, 뽀뽀가 충전이 안 돼서 쓰러질 것 같은데. 음, <laughs> 응? 쓰러질 것 같은데. 아이, 뽀뽀 안 해주나. 음, 뽀뽀 안 해주나. 여기, 입술도 대빨 나왔는데, 그 마중을 입술이 이상할 텐데. 뽀뽀도 안 해주나. 음, 입술을 왜 때려. 진짜. 아니, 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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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뽀뽀 한 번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? 아니, 뭐, 뭐가 한 번으로 안 끝나, 한 번으로 끝날 수도 있지. 음. <clears throat> 안 해봤잖아? 안 해봤잖아, 누난. 어, 뽀뽀도 안 해봐놓고는 그거 어떻게 확답해? 내가, 어, 내가, 어, 어 어떨 줄 알고, 어? 평, 평, 평소, <clears throat> 뭐, 평소에는 그, 좀, 어, 자, 자주, 어, 아, 아무튼, 음, 음, 뽀뽀를, 안 해봤으니까 모르지. 내가 한 번 할지, 어, 갑자기 또 여러 번 할지. 어, 그래놓고 여러 번 할 거니까 안 해준다. 이거는 너무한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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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그- 안 그래? 응? 어, 안 그래요, 누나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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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딱 한 번만 해줘. 응? 진짜. 해주세요. 응. 아니, 아까부터 계속 걷기만 했잖아. 음, 지금 좀 이렇게 충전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안아주고, 어? 이렇게 해주고, 음? 뽀뽀도 해주고, 이렇게 지켜주고, 어? 뽀뽀를 이제, 뽀뽀 빼고 이제 다 됐네. 지켜줬고, 막, 거의 다 됐는데, 뽀뽀 한 번도 안 해줘. 음, 뽀뽀를 좀 안 해주나? 음, 음, 뽀뽀 좀, 뽀뽀해주세요. 음, 음, 한 번만 더. 아, 한 번만, 네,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음, 음, <laughs> 아니, 왜? 아니, 그러니까 누나가 해주는 건 한 번만 더지. 내가 누나한테 하는 것도 한 번이라고는 안 했잖아. 응? 좋아, 에너지 가득 찼어. 됐어. 갑시다. 앞으로 한, 어? 여덟 시간은 더 걸을 수 있겠구만, 아주. 음, 가시죠. 맞아, 남은 데이트를 다 마치고 빨리 집 가서 또 충전을 해주세요. 당연하지. 충전 항상 필요하지. 내 배터리가, 배터리 효율이 안 좋아서 거의, 어, 거의 한, 원래는 일 분마다 한 번씩 충전해줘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아, 알겠어. 아, 아, 충전해. 그래서 지금은 조금, 어, 배터리 효율 어떻게든 극대화했잖아. 해줄 거예요? <laughs> 알겠어요. 그럼 밖에서는 최대한 음, 안 할 테니까. 음, 충전은 계속 해주기. 응? <laughs> 진짜 해줘야 돼요. 음, 갑시다. 음.